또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첫 번째 이슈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6개월. 왜 6개월일까?
음.
6개월 만에 안에 반드시 우리가 일본말로 쇼부라고 그러고 결판을 봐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김민석이 했습니다.
네.
왜 6개월입니까?
6개월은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조희대 대법원장이 633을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그런데 11월, 벌써 이제 12월 1일이 됐기 때문에 지난달 15일 공직선거법 1심 재판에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이재명이 불복해서 항소를 했습니다. 곧 이제 서울고법 재판부가 배당이 될 텐데요. 자, 그렇게 따지면 633으로 따지면은 항소심이 항소한 지 이제 3개월 내로, 그리고 또 그 항소심에 결판이 안 날 거 아니에요.
아. 네네.
결판이 안 나면 어차피 이제 대법원까지 갈 텐데 그러면 그게 6개월 아닙니까? 그게 6개월이죠.
아, 그런 의미가 있네요. 예.
예, 그게 6개월입니다.
바로 이제 이 633에서 남은 게 33 6개월입니다.
네.
즉 대법원의 확정 판결이 나기 전에 이 정권을 어떻게 하든지 무너뜨려야 된다라는 게 이제 아마 김민석이 하고 싶었던 이야기일 것 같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본인들도 이제는 동물적으로 느끼는 것 같습니다. 즉 이 선거법 위반 사건은 뭐 어제도 저희가 이제 구자룡 변호사와 나와서 분석을 해드렸습니다만은 뭘 하더라도 이거를 피해가긴 어렵다. 이게 위헌 법률 심판 제청도 이거는 좀 어렵다라는 게 이미 기판례가 있기 때문에 어렵다는 게 이제 증명이 됐고, 그러려면 결국 방법은 이 윤 정권을 어떻게 하든지 6개월 안에 뭔가 끌어내려야 되는데, 근데 그게 이제 장외에서 끌어내리려고 그러니까 사람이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네. 사람이 안 보여요.
예, 사람이 안 보이고 김민석, 김인웅 형제가 참 형제가 용감하다는 뭐 이야기는 했지만 둘이서 열심히 장외 집회를 해보는데 점점 사람만 떨어집니다.
네. 그러니까요.
예, 그게 왜 그럴까요?
예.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대통령 그 국정수행에 대한 여러 가지 불만들 상당합니다. 지금 그게 지지율 여론조사를 통해서 확인되고 있는 것 아닙니까?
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 제기 직전에 어떤 상황 그 지지율하고 비슷하다.
음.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한 거 아니냐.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때하고 지금하고 결정적인 차이는 뭐냐 하면요.
음.
이거는 김민석이요. 첫 번째 장외 집회에서 한 발언이 사실상 민주당의 전략적 파산을 예고하고 있었어요.
아.
그게 뭐냐면 11월 9일이었잖아요.
네.
11월 9일인데 1차 집회가. 김민석이 마이크 잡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탄핵이든 하야든 임기 단축 개헌이든 대한의 봄은 반드시 올 것이다.
음. 네.
대한의 봄이 바로 내년 6개월 향후 6개월 이내로 조기 대선하는 거예요.
네네.
조기 대선을 하려면 뭐 그 탄핵이 되던 임기단축 개헌이 되던 그래갖고 하자는 거 아닙니까?
음. 네.
근데 그 순간 이미 이재명을 위해서, 이재명 한 일 개인을 위해서 이 개헌도 헌법도 개정하고 다 윤 대통령 뭐 탄핵 사유도 불분명한데 탄핵도 시키고 뭐가 됐던지 그거는 하나의 이재명을 조기 대선을 통해서 당선시키기 위한 일개 방편에 불과한 것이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거 아니에요.
네. 네. 음.
그 세상에 말이에요. 이재명 하나 살리자고 헌법 개정을 해요?
네.
이게 이러면 이게 나라입니까?
네.
예. 그거 살리자고 대통령 탄핵시켜요? 그 거기서부터 이미 이제 어긋난 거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거는 이재명 구하기 뭐다. 그러니까 안 와요. 아.
제가 볼 때는 이제 국민들께서 첫 번째 탄핵은 얼떨결에 하신 그 측면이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그때는 탄핵이라는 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그것이 가져올 수 있는 어떤 후폭풍이나 이런 것들을 상상을 안 되니까. 또 한편으로는 이제 그때 당시에 후보는 반기문이라는 또 카드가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크게 어떤 면에서 보면 뭐 심각성을 몰라서 사실은 탄핵을 했습니다만은 그 이후에 정말 보수가 괴멸되는 상황을 보면서 야, 이 나라가 이렇게 되다가는 큰일 나겠다 라는 생각들을 첫 번째 이제 하시기 때문에 탄핵의 전선에 절대 안 보인다라는 것이고요.
그렇죠. 음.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임기 5년을 대통령에 부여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이 정부가 어떤 심각한 부정과 부패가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죠. 예.
그게 국정 운영의 어떤 정무적, 정치적인 어떤 뭐 문제들, 또 김건희 여사 관련된 문제들 뭐 이런 것들인데 이거는 사실은 뭐 국민의 생활과 직결되는 문제는 아니거든요. 근데 또 하나의 문제는 뭐냐면 지금 야당이 저 압도적인 의석을 가지고 하고 있는 행태를 보니까 지금 뭐 정말 나라를 거들내겠다라는 우려가 솔직히 있는 거예요.
음. 그렇죠.
왜?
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2027년 3월 9일 날 만약에 이 야당이 정권을 가져가면 그 다음 해에 총선이 있습니다.
네.
4월 달. 그 총선이 있기 전까지 1년 동안은요. 정말 ultra super power 지금 민주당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의석도 190석에다가 대통령도 있고 거부권도 아무 소용이 안 할 것이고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렇죠. 맘대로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모든 걸 다 뒤집어낼 수 있어요.
음.
거기에 대한 국민적인 두려움과 우려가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크죠.
만약 지금 민주당이 하는 대로 저렇게 놔둘 경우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없어질 수도 있다라는 우려들, 한미동맹이 파괴될 수 있다는 것들, 그다음에 김정은하고 무언가 할 수 있다는 거, 이거 보면 또 경제적으로 보면 다 이제 퍼주기, 대기업들 다 작살나고 이런 것들 지금 하고 있는 행태들을 보면 그렇잖아요.
음. 그렇죠. 네. 음. 음. 그렇죠.
그럼 미래를 위한 투자 다 잘라버리잖아요.
음.
바로 그런 것들에 대한 우려가 저는 국민들에게 이 행동에 나서지 않는 결정적인 이유라고 봅니다. 지금요 솔직히 뭐 교수들 뭐 몇천 명, 몇천 명 저 다 뭐 성명서 발표하고 있는데 별 움직임 동요가 없잖아요.
예. 음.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당시하고 또 이제 결정적으로 다른 점이요. 그 당시에는 이제 그 뭐 최순실이라는 사람의 실체가 드러나고 뭐 하면서 굉장히 트리거가 됐어요.
트리거가 됐죠.
그 당시 뭐 태블릿 PC라든가 지하 옷방이라든가 설마 설마 했는데 저런 게 나오니까 그 대중적 충격과 분노 이런 게 굉장히 컸는데 지금 뭐 윤 대통령과 뭐 윤 대통령 부부에 대한 얘기는 이게 뭐 처음 듣는 얘기 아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저 이미 좀 만성, 그러니까 급성이 아니고요.
네.
만성의 만성. 그럼 뭐 서서히 그러니까 이게 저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부터 뭐 흘러나온 그때부터 시작된 얘기고요. 특별히 뭐 이제 그 대중적인 어떤 충격과 분노 게이지를 확 급작스럽게 올릴 정도의 뭐 그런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 당시하고 이제 지금 좌파들은 어게인 2016을 간절히 바라고는 있는데 여러 가지 정황이 다릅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이 모든 대규모 대중 집회, 이 아름다운 서울의 주말을 완전히 강탈해간, 이거는 오로지 이재명이라고 하는 1인을 살리기 위한 뭐냐, 이 정치 쇼냐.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암만 파란 그 잠바떼기 입고 안 입고 그거 상관없어요.
네.
그걸 이미 국민들은 다 꿰뚫어 보고 있는 거죠. 안 가는 거죠.
네.
예.
얼마 전에 저희가 집에 폭설이 내렸을 때 저희 집에 전기가 저녁에 갑자기 간 적이 있어요.
오,
일단 어떤 사고로 그렇게 갔지만 저는 그걸 딱 보면서 요즘 최근에 이제 우리가 AI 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 AI가요, 정말 전기를 많이 잡아먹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최근에 신당진인가요?
네,
거기서 이 40km 되는 송전선, 그게 개통이 된 게 21년 만에 됐다고 합니다.
네, 아,
이게 우리나라 그 주로 이제 그 경기도 쪽에 공장들이 많이 들어서는데, 특히 이제 첨단 산업들 들어서는데, 여기 송전선을 만드는데 21년이 걸렸어요.
예,
근데 문재인 정부가 무슨 짓을 했는지 아십니까? 원전을 전부 다 셧다운 시켜버리고 새로 계획된 원전을 전부 다 취소해버렸습니다.
어, 어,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그 다음에 세계적으로 AI 붐이 불면서 이제는 원래 원전을 없애는 나라들도 다시 원전을 시작하고 있어요.
예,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들어와서 정말 저는 잘하신 게 뭐냐면 이 원전을 다시 복구시킨 겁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원전을 우리가 다시금 이 활성화시켜서 딱 해놨는데 바로 AI 바람이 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두바이에 이어서 지금 저 뭡니까, 체코라든지 이 원전의 건설 기술은요, 우리나라가 유일하게 세계에서 정말 탑입니다.
음, 음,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는 원전을 계속 지어왔거든요.
그렇죠.
미국도 안 지었어요.
네,
그러니 이 나라들이 이제 원전이 다 필요하니까 급하게 지금 수요가 창출되니까 지금 막 하는 거거든요.
음,
그거 만약에 문재인 정부가 이어져서 이렇게 만약 이재명이 대통령이 됐으면 우리 아마 씨가 말랐을 겁니다.
그렇죠.
원전 기술 씨가 말라서 전기도 없어.
예.
AI에는 전기가 없어.
예.
그럼 방법이 뭐 있겠습니까? 자, 그런 식의 그나마 그래도 이걸 우리가 되살려 놨잖아요.
예. 음.
근데 이게 만약에 2027년 대선에서 정말 이재명이란 뭐 민주당이 집권한다고 그러면 저거 원전 지금 다시 짓고 있는 거 다 셧다운 시킬 겁니다.
네.
다 또 이게 망가뜨릴 거예요.
이재명이 대선 때 공약으로 RE100을 들고 나왔잖아요.
네.
여러분들 RE100이 뭐냐면요. R은 Renewable, E는 에너지, 신재생 에너지의 이니셜이 RE입니다. 이 100은 뭐냐? 신재생 에너지로만 전력 수요 100%를 다 충당하자.
네네.
아주 그럴듯해요. 근데 현실에서 이게 됩니까?
네.
지금 탈원전한 대표적인 국가 독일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지금 전기값이요. 사실 제 딸이 지금 독일에 살거든요.
와. 예.
정말 전기료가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높아요.
그렇죠.
네.
예. 그리고 현장님, 타이완이 또 탈원전했잖아요.
네.
TSMC라고 하는 세계 최강의 어떤 반도체 업체를 지니고 있는데 지금 그 TSMC가 AI 혁명 시대에 엄청난 전기 그 수요를 타이완이 탈원전 때문에 제대로 공급을 못 해주고 있잖아요.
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타이완은요, 일반 가정집 정전 사태가 일상적으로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네.
일단은 TSMC에 먼저 전기를 쏴줘야 되잖아요. 이런 겁니다, 지금. 네.
자, 그러니 우리 국민들께서는 윤 대통령에 대한 어떤 불만과 비판 있기 때문에 지금 지지율이 낮고 합니다만은, 그러나 이것 때문에 우리가 잃어버려서 안 될 것은 결국 정권이 민주당 정권 날아갈 경우 민주당이 하고자 하는 것들 지금 막 이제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만약에 하게 될 경우에 과연 대한민국이 존재할 수 있을까에 대한 어떤 근본적인 의문들. 자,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윤 대통령이 저희 입장에서는, 어벤져스 입장에서는 윤 대통령이 좀 더 정치를 좀 더 이 국민들의 어떤 마음을 잘 부합되도록 그렇게 하기 위한 여러 가지 쓴소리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쓴소리가 반대가 아니잖아요. 쓴소리는 좀 더 이 옳은 길로 갈 수 있도록 뭔가 이렇게 이끌어 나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도 없이 그냥 어이구 대통령 잘하십니다 박수만 쳤다가 지금 어떻게 되겠습니까? 국민들은 지지하지 않고 그런 몇몇 이 지지자들만 그냥 박수치고 있으면 계속 국민들의 지지는 떨어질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어쨌든 간에 지지율을 높여놔서 이걸 해야 되는데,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금요일 날 한국갤럽 조사 보면 대통령 지지율이 또 떨어졌습니다.
예.
그건 뭐냐면 스스로가 뭔가 변화하지 않으면, 변화와 쇄신을 하지 않으면 안 바뀐다는 거예요. 국민들 지지가 안 돌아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김민석은요, 향후 6개월이 이제 승부처다. 6개월 내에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리지 못하면 이제 뭐 자기들 모든 게 다 꽝이 된다. 아, 말장 꽝이 된다. 그 얘기인데 거꾸로 얘기하면요. 저희 어벤져스에서 계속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향후 이재명이 당대표직에서 내려오는, 그러니까 공직선거법 최종 확정심이 나서 이재명이 정치판에서 퇴출되는 향후 6개월, 그 사이가 향후 6개월이 정말 하늘이 보수 정치에 내려준 천재일우의 기회다.
네. 네.
요때 정신 똑바로 차리고 변화 쇄신을 통해서 민생을 아주 촘촘하게 보살피고 살피고 해서 조금이라도 그 국민들 편안하게 해줄 수 있도록 요 노력을 정말 이 황금 골든타임 아닙니까?
네.
저쪽은 계속해서 이재명 그 살리기, 이재명 구하기에 에너지를 쏟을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그 6개월 동안 정말 당정이 단합해갖고 이걸 해내면요, 이 정치 지형을 저는 바꿀 수 있다, 그런 생각을 하는데, 난데없는 이 단계 소동을 일으키고 말이죠.
네.
예? 이 깜도 안 되는 거 가지고요. 아니 무슨 여론 조작을 해요? 아니 하루에, 아니 현정님, 저희 그 당의 당원 게시판에 하루에 올라오는 글의 개수 제가 좀 확인을 했어요.
네. 네.
적은 날은 한 1,000개 올라오고요.
네.
많은 날은 3,000개 올라온답니다. 근데 한동훈과 그 한동훈 가족 명의로 쓴 게 하루에 하루 평균 2.39건이에요.
네. 네.
그러면 1,000개 올라오는데 3개 썼다 해도 0.3% 아닙니까? 그걸로 여론 조작하려는 바보가 있습니까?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건 가지고 무슨 대단한 일이나 있는 것처럼, 이 소동을 피고 말이야.
예?
이 중차대한 이 향후 6개월 이 골든타임에 말이죠.
아니, 여론조사 하려면 우리 어벤져스 오시면 되는데, 우리 어벤져 지금 동시 접속자 11,549명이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러면 그 국민의힘 저기 뭐야 당원 게시판에 몇 명 봐요? 제가 알기로 아마 한 글 올리면 뭐 한 자리 숫자 본다면서요?
하루 방문객이요. 그러니까 이제 1,000에서 3,000개 정도인데 한 사람이 여러 개를 올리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몇 명 안 돼요. 방문객 수가.
그러니까 여론 조작하려면 저희한테 오세요.
예.
그냥 <laughs> 저희한테 오시면 되지. 아니 보지도 않았는데 가서 그 여론 조작이 됩니까 그게? 지금 그리고 세상이 어떤 때인데 이게 여론 조작을 이게 가당치나 한 이야기입니까? 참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이 들고, 어쨌건 지금 민주당이 총력전을 펼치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김민석이 뭘 해서 된 경우는 없다는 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방향을 잘못 잡고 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재명만 저렇게 끝까지 몰고 가다가는 정말 아무런 대책 없이, 사실은요, 지금 민주당이 살려면 방법은 있습니다. 이재명이 항소심에서 선거법 위반에 대해서 똑같이 나오면 깔끔하게 물러나면서 뭔가 자신의 어떤 이 길을 열어주는 게 제가 볼 때는 제일 민주당이 사는 길이에요.
네.
그거 하지 않으면 민주당은 정말 마지막까지 그냥 끝까지 구렁텅이로 빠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거 지금 못하지 않습니까? 그거 아마 이재명 절대 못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점점 구렁텅이로 빠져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뭐 외부에서 뭐 움직이는 세력들이 있다가 주춤하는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그러나 이게 결국 이재명이 비껴주지 않으면 저게 안 되는 거거든요. 왜냐? 이재명과 김민석과 정청래와 뭐 박찬대 여기는 다 동시 패션이잖아요.
동시 패션이죠. 예.
야, 함께 권력을 잇는 거예요. 다 이재명이 기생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이재명 아니면 의미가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죽어도 그냥 고를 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6개월 가지고 이제 승부를 보려고 하는데 우리가 이미 시커먼 속마음을 다 꿰뚫어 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장외 집회는 거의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다시 뭐 원내에서 어떻게 어떻게 해본다.
네.
김건희 여사 특검법을 가지고 또 어떻게 해보려고 하고 뭐 그런 속내, 또 예산 가지고 장난치고요.
네.
지금 감사원장 탄핵시켜갖고 국정 마비시키고요. 좀 이러려고 하는 건데 이제 그 속내를 저희들이 다 꿰뚫고 있기 때문에 문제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때 집권 세력이 조금만 정신 차리고 잘하면요.
네.
충분히 저는 이거 해낼 수 있다.
맞습니다. 네.
향후 6개월 정말 좀 제대로 된 이상한 그 신평 씨 같은 이상한 경거망동 하지 말고, 좀 제대로 좀 하면요. 정말 이제 앞으로 그 내후년에 지방선거, 그 또 1년 후에 대선, 그 또 다음에 총선, 이 3대 선거에서 3연승 할 수 있는 이 기반과 지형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참 사람이 좀 뭐라고 그럴까요? 똑똑하지 못하고 바보스러운 게 뻔히 답을 알면서 그렇게 <laughs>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이 보면 그렇고 또 여기에 자기 이해관계가 걸려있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 때문에 결국 보수 전체가 이렇게 분열되는 뭐 그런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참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런 보시면서 옆에 있는 좋아요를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십시오. 12월 첫째 날 우리가 또 만개꽃을 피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